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북한은 세계에서 가장 신비로운 나라 중 하나로 고도의 봉쇄 정책으로 외부 세계는 북한 풍경에 대한 상상력이 넘쳐납니다. 조선일보는 최근 미국 유명 커뮤니티 레딧에 평안북도 신의주시의 거리 풍경을 담은 드론 공중 촬영 사진 10장과 19초짜리 영상 3개를 게재했다며 진위를 알 수 없지만 한 네티즌이 중국 랴오닝성 단둥시에서 촬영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사진에는 김일성, 김정일 부자의 초상화가 걸려있는 건물이 보이고 건물 외벽에는 경애하는 최고 영도자 김정은 동지 만세, 위대한 김일성 동지와 김정일 동지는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것이라는 선전 문구가 걸려있으며 거리에는 정면 돌파전, 백두혁명 정신 등의 붉은색의 정치 문구가 가득합니다. 공중 촬영 사진을 보면 넓고 곧게 뻗은 거리는 한산하고 차량 한두 대가 지나갈 뿐 좀비들이 침입해 텅 빈 도시 같고 압록강 강변에는 정박해 있는 배들이 보입니다. 공중 촬영 영상에는 자전거를 타거나 거리를 걷는 시민들이 대부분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고 제복을 입은 공안들도 등장했으며 손을 잡고 있는 여성들도 보였습니다. 일부 행인들은 하늘을 나는 드론을 보고 놀란 표정을 짓기도 했습니다. 촬영 시점이 2020년으로 북한 당국이 신종 코로나19의 전 세계적 확산에 대응해 높은 수준의 봉쇄 조치를 했던 점을 고려하면 많은 주민이 집안에 갇혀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공중 촬영에 사용된 드론은 민간용 드론, 사진 및 항공 촬영 장비용 광학 시스템과 촬영용 부품을 전문으로 개발하는 DJL 중국 기술회사가 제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영상 속 드론의 최고 고도는 120m로 북한이나 중공 당국의 허가를 받지 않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